7월 17일 우버는 루시드 모터스와의 협업을 발표하며 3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루시드의 전기 SUV 그래비티를 기반으로 한 로보택시 개발을 중심으로 하며 자율주행 기술 회사 누로와 함께 2026년부터 2만 대 이상의 차량을 배포할 계획입니다. 우버는 루시드 차량을 구매하고 누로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합해 프리미엄 로보택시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으로 초기 시장은 미국 주요 도시로 시작해 전 세계로 확대됩니다. 이 협업은 테슬라의 로보택시 전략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며 우버가 과거 테슬라와의 파트너십 논의를 포기하고 독자 노선을 택한 배경에서 나왔습니다. 셋의 협업은 차량 생산부터 FSD 소프트웨어, 로보택시 앱이 모두 내부에서 개발되는 테슬라의 수직 통합과 대비되며 긍정적 요소와 위험 요소가 공존합니다. 우버의 강점은 500억 달러 규모의 자율주행 시장에서 기존 사용자 기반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루시드가 생산하는 프리미엄 고급 차량과 누로의 자율주행 기술을 결합해 연합 전선을 구축한다는 것이 그들의 전략입니다. 다만 루시드, 우버, 누로 연합과 유사한 자율주행 파트너십 사례는 이전에도 여러 건 있었고 대부분 기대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핵심적으로 자율주행 기술의 규제 안전 문제 그리고 무엇보다 비용 부담으로 인해 많은 연합이 지연되거나 실패로 끝났습니다. 예를 들어 2016년 우버는 볼보와의 협력으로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했지만 2018년 애리조나 보행자 사망사고로 프로그램이 중단되고 결국 2020년 자율주행 사업부를 오로라에 매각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버는 수억 달러를 투자했으나 상용화에 실패했습니다. 누로는 2020년 소프트뱅크, 그리록 등 투자자들과 파트너십을 맺었으나 도미노피자와 협력한 배송 서비스가 제한적 지역에 머물렀고 2022년 직원 감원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루시드는 사우디 투자 덕에 회사 운영을 이어갈 수 있었지만 전기차 생산 지연으로 파트너십 성과가 부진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보다 본인들의 기술이 몇 년은 앞서 있다고 호언장담하던 CEO 피터 롤린슨도 올해 2월 성과 문제로 사임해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GM의 크루즈는 2018년 우버와 경쟁하며
혼다와 파트너십을 맺었으나 현재 협업이 중단됐고 포드, 아르고 연합은 2022년에 해체됐습니다. 이번 연합도 우버의 300만 달러 투자와 2만 대 루시드 차량 배포 계획에도 불구하고 2026년 시작 예정이기 때문에 과거의 패턴을 반복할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 성과는 그들의 안전 데이터 축적과 시장 반응에 달려 있을 것입니다. 테슬라 AI팀의 선임 엔지니어 윤타 차이는 해당 소식에 테슬라가 수년간의 노력 끝에 서비스를 출시한 후 자동차 회사들이 로보택시 열차에 얼마나 빠르게 뛰어드는지 보는 것은 참 흥미롭습니다. 라고 반응하였습니다.